안녕하세요, 오렌지커스텀입니다. 오늘은 제 친구가 요번에 출고한 BMW i5 순수 전기차를 매장에 입고했는데요. 이제 틴팅이랑 기본적인 작업들을 위해서 입고를 해줬고, 그리고 이제 시승기랑 영상을 허락을 해줘서 제가 차량을 한번 구석구석 살펴본다고 허락을 받고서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 일단 BMW i5 중에서 사십 모델입니다. 사십 모델이 총 세 가지로 나오는데 일반 모델이랑 M 스포츠 모델 그리고 M 스포츠 프로 모델 이렇게 해서 세 가지 트림으로 나오고, 이거보다 완전히 조금 고성능으로 나오는 거는 그 엠 육십이라고 하는 모델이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대가 이제 구천만 원 정도부터 시작을 하고, 지금 보시는 모델은 일억 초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좋은 모델이 일억 삼천만 원이 넘으니까 가격 차이가 제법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경쟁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큐이 모델 그리고 테슬라 모델 S 이렇게 아마 경쟁 모델일 것 같은데, 스펙상으로 봤을 때는 제로백이 이 차가 한 육 초 정도 되고 출력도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출력이나 이런 부분보다는 차가 좀 멀리 갈 수 있게 좀 셋업을 한 것 같아요. 근데 또 인증 받은 거 보면은 삼백팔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돼서 실제 주행할 때는 몇 킬로 되-, 정도 되는지 그게 좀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가 처음 나왔을 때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M 스포츠 모델로 나오면서 호불호가 좀 생각보다 많이 안 갈리고 전반적으로 이큐이보다는 되게 이쁘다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앞쪽 전면부 디자인을 조금 더 자세히 보면은 기존의 BMW 오 시리즈가 갖고 있던 그런 형상을 최대한 많이 살려서 표현을 해놨고요. 그리고 이게 Iconic Glow라고 여기 보시면은 무드등처럼 이 콧구멍이라고 그러죠. BMW 콧구멍이 되게 이쁘게 약간 부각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헤드라이트도 굉장히 좀 예뻐졌고, 개인적으로 일반 모델보다는 무조건 M 스포츠 모델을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이 흰색의 검정 요 black and white 디자인이 개인적으로는 좀 이뻐 보이고, 이 차가 재밌는 게 내연기관 오이공 아이도 나오고 오삼공 아이도 지금 출시가 됐는데 가격대가 그거는 전기차보다 조금 더 저렴해요. 보니까 한 칠천만 원대에서 육천만 원대에 나온 것 같은데, 되게 재밌는 게 같은 섀시로 전기차랑 내연기관을 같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살펴보니까 요 앞을 잠깐 봐, 열어봤거든요. 지금 요 엔진, 엔진 커버 안에 모터 커버라고 해야 되나? 이걸 지금 벗겨놓은 상태예요. 되게 큰 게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앞쪽에 수납 공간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 여기 한번 보시면 가까이서 한번 비춰주시면, 네, 이제 모터라던가 그리고 이제 그 전기 변환기에 관련된 부품들이 있는데 이 공간이 굉장히 횡하게, 횡하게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내연기관 베이스로 차를 만들어서 하체에는 이제 배터리를 넣을 수 있는 약간 전동화 모델이라고 보시면은 조금 더 이해가 잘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가 이제 전기차로 이제 만들어지긴 했지만 이 부분이 굉장히 좀 로스가 많이 나다 보니까 디자인상 제가 봤을 때 이 차를 진짜 조금 뒷자리를 더 넓게 만든다고 했으면 앞에를 조금 더 줄여서 이큐이처럼 아마 만들어서 했으면 훨씬 더 뒷자리가 좀 넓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좀 아쉬움이 남고요. 이거 살짝만 닫아놓겠습니다. 옆에서 한번 옆에서 이렇게 한번 찍어 주실래요? 차가 되게 길어졌어요. 전 모델보다 구 점 오 센티미터, 거의 십 센티미터가, 십 센티미터면 요 정도거든요. 그러면 차가 십 센티미터 정도 길어져가지고 S클래스 short body보다 한 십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차가 정말 길어졌는데 불구하고 뒷좌석을 제가 한번 앉아볼게요. 앞좌석보다 뒤에 먼저 좀 소개해드릴게요. 한번 먼저 보시면은 뒷좌석이 생각보다 시트가 조금 낮고 등받이가 약간 많이 서 있어요. 이게 실제로 구십 도가 안 되는 것 같아요. 탔을 때 제가 타볼게요. 제가 키가 백팔십이고 앉은 키가 좀 큰 편인데 탔을 때 여기가 이제 좀 많이 뜨고, 물론 앞으로 뺄 수는 있는데 이런 느낌이야. 그리고 등받이가 좀 앞으로 선 느낌. 이게 불편한 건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오 미터가 넘는 차인데 불구하고 휠베이스도 더 길어졌다고 하는데 뭔가 이렇게 예전 오 시리즈보다 막 확 편하다던가 이런 생각은 전혀 들질 않고 뭔가 좀 약간 시트가 앞으로 이렇게 누워있는 이런 느낌이라서 엉덩이는 좀 올라, 여 앞엔 또 올라가 있어서 몸이 약간 이렇게 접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편하다는 생각은 전혀 안 들고 대신 여기 층고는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제가 보통 웬만한 세단들은 천장에 머리가 닿는데 이 차는 한 이, 삼 센티미터 정도 남는 거 보니까 굉장히 좀 층고는 높은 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뭐 휠은 비엠더블유가 이제 보통 많이 쓰는 그런 M 스포츠 휠이랑 그리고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는 이렇게 열려요. 실내가 좀 대박입니다. 실내를 한번 보시면은 음, 네. 실내가 요즘 비엠더블유 신형들이 쓰는 이 커브도 굉장히 긴 모니터를 이제 가운데다 이제 적용해서 배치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카본 무늬로 해서 적용을 했고, 이 M 스포츠 프로 모델의 장점이 바우앤 윌킨스 오디오가 들어갑니다. 뭐 스피커 같은 경우에 이제 하만에서 받은 뭐 하만이랑 거의 비슷한 스피커를 쓰는 것 같긴 한데 tweeter, mid-range, mid-woofer까지 해서 front three way에다가 트렁크 그 운전석 뒤쪽에는 서브 우퍼까지 들어있어서 약간 그 애프터마켓에서 오디오한 느낌으로 좀 들을 수가 있고, 이제 ambient를 뛰어넘었어요. 비엠더블유가. 벤츠가 비, 그 ambient로 되게 장사 잘했잖아요. 근데 비엠더블유가 그걸 한 단계 넘어섰습니다. 옛날 오 시리즈 때 ambient를 비엠더블유 유행시켰는데 벤츠가 이제 뭐 육십사 가지 컬러 뭐 컬러 이래가지고 완전히 한번 뛰어넘었었는데 이번에 비엠이 한 번 더 뛰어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완전히 이, 이 보시면 요게 그 뭐라 그러죠? 그 모니터 같은 거예요. 그래서 원하는 디자인을 여기다 새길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네, 이게 그냥 하나의 화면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엘이디를 넘어섰죠. 나중에 집 인테리어 할 때도 벽에다가 이런 네, 디스플레이를 설치하면은 원하는 인테리어로 계속 바꿀 수 있는 그런 인테리어도 나중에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식으로. 예, 완전히 예술입니다. 예술. 예, 이거는 약간 잡기능이라고, 잡기능이라고 보기보다는 뭔가 좀 되게 좀 아이디어가 되게 산뜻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좀 전 대박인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신기하죠? 그리고 유튜브도 이제 시청이 가능하고 파이브지가 적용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편해요. 이게 혼자 타고 다니기에는 정말 좋은 그런 딱 구조의 차가 아닌가 싶고, 여기 보시면은 다이얼 같은 경우에도 이제 크리스탈 다이얼이라고 해서 예전에 정말 엑스 세븐에부터 유명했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다 적용이 됐고, 오디오 음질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디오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뭐 테슬라에 나온, 제가 테슬라도 타고 있고 테슬라 오디오 좋다고 말했는데, 지금 오 시리즈에 들어간, 신형 오 시리즈에 들어간 이 비엠더블유 오디오도 굉장히 소리가 좋아요. 뭐 조금만 더 해놓으면 훨씬 좋아질 것 같긴 한데 기본도 상당히 좋다. 내연기관 베이스로 만들다 보니까 여기 이제 머플러 팁 자리도 그대로 이제 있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원가 절감하는 식으로 차를 만든 것 같아요, 이게. 근데 또 약간 좀 궁금한 게, 내연기관을 만약에 출고하면 저 앞쪽에 엔진이 들어가고 이 바닥 쪽에 이제 배터리가 거의 한 팔십팔 킬로와트 정도 된 배터리가 요 아래 탑재되어 있는데, 이 공간이 또 비어 있을 텐데, 뭐 연료통을 아무리 넣는다고 해도 좀 비어 있을 텐데 약간 좀 애매해진 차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조금 있다가 이제 주행도 하면서 시승기도 한번 올릴 텐데, 자세한 시승기는 그 터보 팔삼이 채널에 한번 업로드 하는 걸로 하고, 제 짧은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비엠더블유는 친구한테도 제가 사, 자, 지금 잠깐 사지 말라고 했는데 연말에 꼭 신차 할인을 되게 많이 해줘요. 그래서 비엠더블유는 바로 사는 것보다는 조금 기다렸다가 할인을 받으신 다음에 사는 게 전 개인적으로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시청 잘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